오늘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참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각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것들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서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지를 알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서 그것을 바라보았을 때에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역사해 주셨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의 가정에 함께 해주셨구나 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그러한 것을 발견하신 여러분들을 축복하며 더욱더 큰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 이 신명기 8장 말씀, 이 설교 제목은 여호와를 잊지 말라입니다. 이제 광야 생활을 청산하고 이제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이제 고생이 끝났습니다. 이제 행복이 시작될 그 시점입니다. 여러분, 광야 생활 참 쉽지 않은 생활입니다. 피난민 생활입니다. 여러분, 가끔가다 뉴스를 보면 이 난민들의 뉴스를 듣게 되어집니다. 난민촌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다. 언제 집으로 돌아갈지, 언제 자유로운 곳으로 돌아갈지 모르는 그러한 환경입니다. 마치 이런 환경이 바로 광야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들 앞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새로운 길이 열릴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어지고 누릴 수 있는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불행 끝났습니다. 이제 행복 시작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걱정을 갖기 시작합니다. 모세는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봐 모세는 걱정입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라라고 세 번씩이나 우리들에게 이렇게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먹고 살만 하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릴 가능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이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니까 그들이 편안해질 때에 그들은 영락없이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스라엘 역사가 그랬던 것뿐만이 아닙니다. 사사시대에도 있었고 한국 역사, 교회 역사에도 우리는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힘들 때 하나님께 매달렸는데 그 힘든 시간이 지나가게 되어지자 하나님께 매달린 이유가 희미해져 버렸습니다.
그 현상들을 우리는 지금 겪고 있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간 이후에 소와 양이 풍부해지고 재산이 불어나고 소유가 풍부해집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두 가지의 사람으로 나타납니다. 감사하는 사람과 교만해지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 많겠습니까? 먹고 살만 하니까 감사해지는 사람이 많겠습니까? 아니면 교만해지는 사람이 많겠습니까? 역사적으로 보니까 교만해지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풍부해지면 사람이 교만해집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 앞에 감사를 잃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이 풍부해지다 보면 교만한 마음이 들게 되어지고, 그래서 어거스틴은 죄의 본질은 교만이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교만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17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풍부해졌는데, 너희들이 부요해졌는데, 이제 너희들의 마음속에는 이르기를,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하리라. 여러분, 교만은 이렇습니다. 자기 자신의 모든 것으로 말미암아 감당한다는 것입니다. 내 중심입니다. 내가 얻었던 이 모든 것들은 내 중심적인 사고입니다. 이 교만의 결과가 단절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여러분, 교만하게 되어지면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되어집니다. 감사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찾을 이유를 발견할 수가 없게 되어집니다. 삶이 풍요해질수록 교만해졌던 그런 가능성이 많았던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지 말라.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을 생각하라. 여러분, 여기에서 감사가 파생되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언제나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하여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그를 건지셨던, 만나를 주셨던 이 사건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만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최소한의 음식입니다. 이것은 광야에서 거둘 수 있는 음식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고백했던 감사의 그 시작이 무엇입니까? 이 시작이 하나님이었음을 우리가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백성들에게 만나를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너를 낮추시고 시험하사 복을 주시기 위함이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생존의 능력은 현격하게 떨어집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생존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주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만나를 기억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감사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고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고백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성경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가난하게도 하지 마시고 부하게도 하지 말아 주십시오. 오직 필요한 양식을 나한테 주십시오. 우리는 가난하면 물질에 집착하게 되어집니다. 부자가 되어지면 그 사람 역시 물질에 집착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집착해야 되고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포커스가 맞춰야 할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모습을 우리가 간직할 때에 우리의 입술에는, 우리의 삶에는 감사가 끊어지지 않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들의 인생이, 저들의 생명이 하나님 앞에 달려 있었음을 기억해야 하는 것 있듯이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심을 기억하는 그러한 삶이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이런 사람은 교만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얻은 것에 대한 것을 절대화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 주일로 하나님께 예배드렸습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에게 온 것임을 기억하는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그 고백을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시험하시고 우리를 낮추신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복을 얻게 하신다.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존재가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의 근원임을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앞길을 또한 인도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구름 기둥이 되어 주시고 불 기둥이 되어 주십니다. 더 많은 감사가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에 고백되어 주시는 그런 삶을 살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